4장입니다. 아모스서 4장. 아모스서 4장 1절부터 13절까지 아모스서 4장. 우리 그 가운데 12절 말씀 한 절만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278페이지 아모스 4장 12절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아멘, 아멘. 오늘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861번째 1,000번째 드렸고요. 강혜선 이전 집사님 일본 선경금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렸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이 새벽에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시작할 수 있게 하신 거 주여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땅의 것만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 중요한 것인 줄 알고 구하고 받아 그것을 가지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인생 가운데 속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더해 주신다는 것이 무엇인가 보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희선 이지연 집사님 일본 선교헌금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주님, 그들의 손에 맡겨주신 헤세드 사업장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일들 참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어떻게 복을 주는지 모든 새벽 기도자들이 함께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에 의하여 마음껏 쓰임받는 사업장과 그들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때에 그들로 인하여 마음이 시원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게 되어지는 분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잘 듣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지난밤도 잘 주무셨습니까? 이렇게 한 주간이 빠릅니다. 벌써 금요일 새벽이네요. 그죠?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렇게 주간 이렇게 사는 모습이 요일별로 아주 그냥 똑같습니다. <laughs> 그 느끼는 감정도 거의 비슷하고 주간 단위로 사는데 이 한 주간 한 주간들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아모스 새벽 강해 5번째 시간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아야 제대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아야 제대로 예배할 수 있다. 오늘 본문 12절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해라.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해라. 예배 드리기 전에도 찬송과 기도와 말씀 속에 임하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도 오늘 하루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내 삶 가운데 찾아오실지 모르기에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겠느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담겨있는 4장 말씀 보면 우리가 만나게 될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해 줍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이 너무나 내게 중요한 사람이라면 무엇보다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먼저 알아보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나기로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고 나서 그 사람을 만나야 결례를 범하지 않을 수 있고 실수하지 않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했는데 그 준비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아는 것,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아모스 4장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가 만나기를 사모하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한 5가지 정도 찾아볼 수 있는데, 오늘 새벽에는 2가지 정도, 월요일 새벽에 나머지 3가지 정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가르쳐준 하나님을 함께 묵상하면서 내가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욱 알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조직신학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경 말씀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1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하나님은 지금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학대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부한 자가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모습을 유심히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탄식하면서 그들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는 걸 보게 되어져요. 2절, 주 여호와께서 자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 남은 자들로 그리하리라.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지요. 우리가 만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쉽게 말하면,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자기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을 갖지 못한 사람에게 갑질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하셔요. 힘이나 돈을 가진 자가 상대적인 약자를 을로 보면서 괴롭히는 행위를 가리켜 갑질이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런 갑질을 너무너무 싫어한다. 그러니 내 백성들은 그 어떠한 형태의 갑질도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뉴스를 보면 이 사회가 얼마나 갑질에 병들어 있는 해괴한 사회인지 늘 말해줍니다. 직장 상사가 직원에게, 고객이 점원에게, 교수가 학생에게, 최근에 사회적으로 문제를 야기했던 것처럼 입주자가 경비 아저씨에게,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아모스 4장이 지적하는 심각한 죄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여 갑질하는 분들이 우리 가운데 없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만나야 될 하나님은 늘 약자의 편에 서주시는 분으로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아모스서는 특별히 그분이 강조되어 있지만 사실 성경 전체가 보여주는 하나님은 약한 자를 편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강자들은 외면하신다 이런 말이 아니라 약자들을 편들어 준 줄 알고 강자들이 약자들에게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요. 레위기 19장 9절 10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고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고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내버려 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우리가 만나야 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약한 분들을 늘 챙기시지요.
신명기 10장 17절 이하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냐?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그런데 18절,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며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니라. 성경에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약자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인데 하나님은 그들을 특별히 챙기십니다. 심지어 시편 146편 보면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들어 주신다. 심지어 68편 5절에서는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 되신다. 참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이라는 사람이 이런 멋진 말을 남겼습니다. 제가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스 철학자 시세로는 말한다. 신들은 큰 일에 몰두해 있다. 그들은 작은 일은 무시한다. 아니, 그리스뿐만 아니라 이 땅의 신들 대부분은 크고 강한 것, 화려하고 웅장한 것, 영웅과 권력자들의 편이었다. 그래서 신들은 공의로운 분배나 겉으로 드러난 사물 따위에는 관심을 갖지 않는다. 그러나 성경의 시인과 예언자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연약한 인간의 형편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은 홀로 앉아 깊은 이데아를 명상하는 분이 아니라 사람의 형편을 살피고 대처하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인간 역사의 구체적인 현실에 골몰해 있다. 예언자들에 따르면 하나님은 선과 악에 관계되는 일이라면 그 어느 것도 작게 보거나 지나치지 않는다. 다윗이 말한 것처럼 사람이 무엇이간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명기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신 가운데 신이며 주 가운데 주시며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분이신데 작은 자들 무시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형편을 살펴주신다. 다윗이 그걸 깨닫고 사람이 무엇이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작은 자에게 관심을 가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지어 너희가 혹여라도 약한 자들 괴롭히면 나도 너희를 괴롭히겠다 하면서 강자들에게 엄포를 놓으십니다. 출애굽기 22장, 이 말씀 좀 찾아보십시오. 출애굽기 22장 21절, 마음에 새겨놓아야 되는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22장 21절 이하의 말씀. 출애굽기 22장 21절 이하의 말씀, 마음에 새겨야 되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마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심하게 말씀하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너희들이 과부를 학대하게 되었으면 너희 아내가 과부가 되리라. 너희가 고아를 함부로 대하면 너희 자녀들이 고아가 되리라. 너희가 만일 갑질을 해서 누군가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그 사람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새겨놓으셔야 돼요. 나로 인하여 누군가가 하나님께 그 억울함과 그 아픔을 쏟아놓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엄중히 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부교역자들이 담임 목사인 저를 놓고, 하나님, 담임 목사님이 제게 너무나 함부로 해서 사역의 기쁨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그럼 그 기도를 들으신대. 웃으라고 준비했는데 우리 교회 부교역자들 가운데 이런 기도 드리는 분이 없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을 뒤집으면, 만약에 약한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이 기도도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선대해주는 저 사장님을 꼭 축복해 주십시오. 너무 귀한 분입니다. 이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기도 들어주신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약한 사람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아주신다고. 그들이 나를 위해서 선대를 받고 기도하게 되었으면 하나님이 그 기도 반드시 들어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약한 자들을 편들어 주시는 하나님, 약한 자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누군가에게는 얼마든지 갑질할 수 있습니다. 99명에게 내가 을이라 할지라도 누군가 한 사람에게는 내가 얼마든지 갑의 위치에 서서 함부로 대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편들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약한 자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나보다 약한 자들에게 함부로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성도들과 답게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공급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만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4절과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묵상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기뻐하셔요. 그런데 예배보다도 더 기뻐하시는 게 뭐냐? 예배자를 기뻐하신다고요. 그런데 예배자가 그 중심까지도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요. 하나님이 예배라는 형식을 기뻐하겠습니까? 아니면 진실된 마음으로 드리는 그 예배자를 기뻐하시겠습니까? 예배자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4절이 선포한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 자체도 중요하지만 예배 후의 삶을 더 중요하게 보신다. 얘가 예배를 정말 잘 드렸구나, 그것을 예배 후의 삶으로 가늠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예배 드리는 모습을 기뻐하겠지. 매일 아침마다 예배도 드리고 3일마다 드리는 십일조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근데 이 문제는 이들이 이렇게 행한 뒤에 죄는 계속해서 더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꼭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 드리는 모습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예배 드린 후에 삶을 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꼭 아셔야 됩니다. 예배당 안에 있는 내 모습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당을 떠난 이후에 내 삶을 주의 깊게 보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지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가인과 아벨의 예배를 비교해서 말씀드린 적이 참 많습니다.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싶었지요. 근데 예배드린 자리에서는 죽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들판에서는 얼마든지 동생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가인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자기 동생을 죽였다는 것도 큰 문제지만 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예배드린 장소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들판에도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가인은 몰랐죠. 예배드리는 자리에서는 동생을 죽일 수가 없었지만 들판에서는 죽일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인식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드린 장소에서 예배드리는 가인의 모습도 보시지만 예배 후에 빈들에서 무엇을 하는지 그것도 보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가인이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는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처럼 드러나지만 그러나 예배 후에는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단지 예배당에 계시는 분 정도로만 아는 것이지요. 복음성가 중에 삶의 예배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를 보게 되어지면 찬양의 열기가 다 끝나고 주님께 돌아와 진정한 예배를. 이 말은 예배가 다 끝나고 내 삶의 자리에 돌아갔을 때 진짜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음에 잘 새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열정적인 예배와 찬양과 기도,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 다 드린 이후에 삶의 자리에 돌아왔을 때 그때부터 진짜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은 내가 예배를 드리는 모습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예배 전에도 예배 후에도 우리의 삶을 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도 일상에서 드리는 삶의 예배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또 하나 하나님이 싫어하는 예배의 모습을 말해줍니다. 5절 말씀 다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누룩 섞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드린다. 이게 문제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누룩 넣은 제물을 싫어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하리라. 하나님 예배 드릴 때 넣지 말라고 하는 것이 바로 누룩과 꿀입니다. 누룩은 실제보다 더 부풀게 하는 작용을 하지요. 누룩 넣은 예배 드리지 마라.
꿀은 실제보다 더 달콤하게 하죠. 꿀 넣은 예배 드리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되기를 원하지 부풀리고 과장된 어떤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룩이 들어간 대표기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신앙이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대표하는 내용, 기도 내용하는 모습을 보면 세상에서 제일 잘 믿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누룩이 들어간 찬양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전혀 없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드는 찬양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설교자들 역시도 예외가 아닙니다. 강단 위에서의 모습과 강단 아래에서의 모습이 현격하게 다르면 얼마든지 누룩이 들어간 설교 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앞에 누룩이 들어간 예배를 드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하길 원합니다. 믿음은 전혀 없는데 있는 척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마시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안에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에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고 그 다음에 은혜를 주셔서 믿음을 더해 주시고 그 가운데 선한 것을 행할 수 있는 의지와 그 다음에 힘도 허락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아모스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어떤 예배를 드린다고 말하느냐? 계속해서 5절 말씀 보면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나 이렇게 말씀하시면 탄식이에요. 낙헌제가 무엇입니까? 낙헌제. 낙헌제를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free will offering 이렇게 되어 있어요. Free will, 자발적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누가 시켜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억지로 해야 되니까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즐거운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이렇게 드리는 게 낙헌제거든요. 그런데 이 낙헌제를 어떤 식으로 그 당시 사람들이 드렸느냐? 큰 소리를 내면서 낙헌제를 드리는 거예요. 왜 소리를 내겠습니까? 지금 내가 낙헌제 드리고 있다. 나는 아무리 아무도 안 봐도 나는 자발적으로 예배 드리는 사람이야. 근데 그거를 광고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들이 예배를 드리긴 드리는데 하나님만 의식하는 예배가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는 예배인 거예요. 나는 이렇게 낙헌제 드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에게 이런 모습들 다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진실한 예배자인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얼마나 물질도 잘 드리는 봉헌자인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얼마나 이런저런 일을 열심히 하는 봉사자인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바로 낙헌제를 소리내어 드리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드리는 것처럼 하지 않기 원합니다. 나를 드러낼 목적으로 드리는 것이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느냐? 기가 막힌 지적을 하십니다. 계속해서 5절 말씀 보면 이것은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이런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적의 예배가 아니고 너의 기쁨, 너의 만족을 위한 예배가 아니냐. 여러분, 예배는 나 좋으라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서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살 수 없다는 걸 알기에 그분에게 간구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의지하고, 이게 예배지요. 나 좋으라고 드리는 게 아니지요. 우리가 이렇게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예배 좋았어. 오늘 찬양 좋았어. 오늘 설교 좋았어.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 후에 늘 신경 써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오늘 내 예배를 받으셨을까? 오늘 내가 드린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까? 오늘 내가 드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을까? 이게 진짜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설교를 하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설교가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었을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말씀을 내가 오늘 잘 전했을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지. 중심이 어디가 있냐고요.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만나길 사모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무리 약한 자, 작은 자라 할지라도 귀하게 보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십시오. 그 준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 곁에 보내주신 약한 자, 작은 자들을 다들 귀하게 보면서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는 것이지요. 내가 갑질하는 현장에 하나님 계셔요. 다른 사람들 함부로 대하는 거 하나님 그것도 보셔요. 우리가 만나기를 사모하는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을 드리는 예배를 원하시는 분이시지요. 예배 드리는 시간만이 아니라 삶의 예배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하게 오늘 하루도 살기를 원합니다. 누룩 넣어서 과장한 채로 사지 마시고, 다 알잖아요. 하나님, 불쌍한 죄인 오늘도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이 새벽부터 내 마음 단도리 잘 잘 쳐주시사 오늘 형편없게 살지 않게 해주시고 그래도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사람들 만나고 아이들 대하고 교우들 대하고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이지요. 사람 의식하는데 여러분 너무나도 몸에 배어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의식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잘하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은 순간순간 나를 찾아오십니다. 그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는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께서 오늘 언제 찾아오시든지 모든 사람들 다 귀히 여기고 그리고 진실되게 대하고 하는 내 모습이 하나님의 눈에 발견되어지는 복된 날 하루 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람들이 너무나도 형편없게 살 때가 많습니다. 물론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너무나도 순간순간 내가 뭔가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함부로 대하기가 너무너무 쉽습니다. 주님, 이렇게 연약한 우리들 이 새벽에 마음 꽉 주장해 주셔서 오늘도 내 입에서 나아가는 말들이 부드러운 말이 되게 하시고 섬기는 말이 되게 하고 힘나는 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진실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때에도 중언부언하고 다른 사람 들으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토해놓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사 늘 좋은 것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